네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 시민이자 작가인 김성배입니다. 네. 오늘 날씨도 추운데 많은 분들 또 이렇게 아침 일찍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제가 요번 그 남수북파에 참여한 제 작업은 뒤에 보이는 그 캔버스 200호짜리 캔버스 작업에 저쪽에 그 물감이라든가 붓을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, 물론 이제 저도 그리고 또 여기 오늘 참여하신 작가분들, 또 이제 여기 또 2주 동안 할 때 관객, 보러 오시는 관객분들하고 같이 협업, 콜라보 작업이 제 작업의 컨셉입니다. 예. 제가 이제 보러 오시면은 제가 일단은 1차적으로 권유를 하죠. 여기다가 이제 편한 대로 자유롭게 뭐 그리고 싶은 그림이 있으면은 뭐 물감, 붓을 사용해서 그리시고, 매직펜도 있고 또 오일 스틱도 있고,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하나 뭐 자기 이름 써도 좋고 뭐 낙서도 좋습니다. 그래서 같이 이렇게 한 화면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작업이 한데 모여지는 그런 형상, 뭐 어떻게 보여질지 모르지만 결과적으로 저는 그런 변화의 과정이 저는 재미있고 즐기고 있습니다. 이 행사가 저를 포함해서 한 파주, 그 경기도 북부의 파주, 그리고 경기도 남부의 수원 작가들 해서 한 30여 명 작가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, 지역의 어떤 그런 특성, 뭐 수원 또 파주 또 이 일대에서 같이 활동하고 있는 작가들하고의 어떤 그런 자기 삶의 터전에서 그 한대 한날 한시에 모여서 이렇게 좀 작업실에서 준비해온 작품이 아니고 현장에서 그 작품을 정해진 시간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아주 새로운 방식이고 상당히 생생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서 저 역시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 작업이 북쪽의 파주, 또 한강 이남의 수원 이런 지역하고의 어떤 그런 긴밀한 작가와의 어떤 그 지역의 이제 교류의 어떤 시발점이고, 그래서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 또 많은 작가분들의 어떤 그런 뭐 희망이겠죠. 저희는 이제 앞으로 파주 넘어, 정말 우리 철책 넘어 뭐 개성이라든가 평양 북쪽으로는, 그리고 또 남쪽으로는 뭐 수원 이남의 어떤 뭐 대전, 대구, 부산, 광주 이런 쪽하고도 계속 이게 서로 잘 연결이 되고 소통이 되고 그렇게 발전해 나가는 게 저희들의 꿈입니다. 계획이기도 하고요. 예.